여러분 혹시 은행에 돈 맡겼는데 나중에 보니까 돈이 조금 늘어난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지 않으세요?
네, 있죠.
이게 그냥 두면 그대로일 텐데 어? 은행은 어떻게 우리한테 이자를 줄 수 있는 걸까요? 대체 우리 돈으로 뭘 하는 건지?
아, 네. 오늘 가져오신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가 바로 그거예요. 뭐랄까, 은행은 단순히 돈을 이렇게 쌓아두는 금고가 아니라는 거죠.
금고가 아니다. 그럼 뭐죠?
돈이 필요한 곳이랑 음, 돈이 좀 여유 있는 곳을 연결해주는 약간 돈의 중간다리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여러분 돈이 가만히 잠자고 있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.
아하, 돈의 중간다리. 뭔가 흐름을 만들어준다는 거군요. 그럼 그 과정에서 어, 어떻게 이자가 생기는 건지 그 자료에 나오는 예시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? 철수랑 영희 얘기요?
네, 좋아요. 예를 들어 철수가 은행에 만 원을 맡겨요. 예금이죠.
네, 만 원.
근데 동시에 음, 영희라는 친구는 자전거가 너무 사고 싶은데 지금 당장 십만 원이 없어요. 그래서 은행에 가서 아, 저 돈 좀 빌려주세요 하고 대출을 신청하는 거죠.
네네, 필요한 돈이 있군요.
바로 여기서 은행 역할이 시작돼요. 은행은 철수 씨가 맡긴 돈, 또 다른 사람들이 맡긴 돈, 이걸 이렇게 모아뒀다가 돈이 필요한 영희한테 빌려주는 거예요.
아, 잠깐만요. 그럼 제가 맡긴 돈이 지금 다른 누군가에게, 뭐 영희 같은 사람한테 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?
그렇죠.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죠.
하, 그럼 영희는 빌린 돈 십만 원만 딱 갚으면 끝인가요?
에이, 그러면 은행은 뭘로 운영하겠어요? <laughs> 영희는 빌린 돈, 그러니까 원금 십만 원에다가 약속된 이자라는 걸 더해서 갚아야 해요.
이자요?
예를 들어서 십일만 원을 갚는다. 이러면 그 추가된 만 원, 그게 바로 이자인 거죠. 돈을 빌려 쓴 음, 일종의 사용료, 대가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사용료. 그럼 은행은 그 이자 만 원을 다 갖는 거예요? 아까 중간다리랬는데, 뭐 통행료처럼.
전부는 아니고요. 그 이자의 일부를 은행이 가져가죠. 이게 은행의 기본적인 수입원이 되는 거예요. 뭐 전문 용어로는 예대 마진이라고도 하는데, 네, 그러니까 빌려줄 때 받는 이자랑 돈 맡긴 사람한테 주는 이자, 그 차이로 은행이 직원들 월급도 주고 운영도 하고 또 이익도 남기는 거죠.
예대마진요.
그리고 영희한테 받은 이자 만 원 중에서 일부를 떼어서 돈을 맡겨준 철수 씨한테 아이고, 덕분에 돈 빌려줄 수 있었어요. 고맙습니다 하는 의미로 조금 나눠주는 거예요.
아하, 바로 그게, 그게 제가 받는 예금 이자였군요. 와.
네, 맞습니다.
결국 은행은 돈을 이렇게 잘 연결해주고 그 과정에서 생긴 이익의 일부를 다시 돌려주는 거네요. 이야, 돈의 연결다리라는 말이 진짜 딱인데요.
그렇죠. 이 연결 기능 덕분에 음, 돈이 필요한 사람은 자전거도 사고 뭐 사업도 하고 또 돈 맡긴 사람은 가만히 둬도 이자가 붙고 경제 전체로 보면 돈이 잘 돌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셈이죠.
그렇군요. 아, 근데 갑자기 좀 걱정이 되는데 만약에요. 만약에 철수 씨도 그렇고 돈 맡긴 사람들이 전부 다 갑자기 내 돈 지금 당장 내놔 이러면 어떻게 돼요? 은행은 영희 같은 사람들한테 돈 빌려줬을 거 아니에요.
아, 그게 진짜 은행 시스템에서 가장 좀 우려하는, 네, 위험한 상황 중 하나인데요. 그걸 뱅크런이라고 불러요. 말씀하신 대로 은행은 모든 예금을 현금으로 갖고 있진 않거든요.
그렇죠. 빌려줬으니까. 아찔한데요. 그럼 제 돈은? 우리가 맡긴 돈은 안전한 건가요? 약간 불안해지는데요.
다행히 이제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한 여러 안전장치들이 있어요. 뭐 가장 중요한 건 국가마다 중앙은행이라는 곳이 있잖아요. 우리나라에는 한국은행이 있고요.
네, 한국은행.
이 중앙은행이 전체 은행 시스템을 이렇게 관리하고 감독해요. 은행들이 너무 위험하게 돈 장사 못하게 감시도 하고 또 정말 위급할 때는 돈을 빌려주기도 하면서 시스템 전체가 무너지지 않게 딱 버텨주는 거죠. 뭐랄까 최후의 보루 같은 역할.
아, 중앙은행이 뒤를 딱 받쳐주고 있군요. 그럼 좀 안심이 되네요. 아, 그리고 자료 보니까 재밌는 얘기도 있던데요. 은행, 뱅크라는 단어가 옛날 유럽 길거리에서 쓰던 벤치, banco에서 왔을 수도 있다고요?
네네, 그런 설이 있죠.
돈 거래하던 상인들이 앉던 그 벤치에서 시작됐더니 어, 되게 신기한데요? 물론 뭐 자료에서도 확인 필요라고 하긴 했지만요.
네, 그런 어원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 거죠. 돈을 다루는 기관의 시작이 길거리 벤치였다니 상상해보면 재밌죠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? 핵심은 이거네요. 은행은 우리 돈을 그냥 쌓아두는 게 아니라 필요한 사람에게 빌려주고 거기서 생긴 이자를 나눠주는 어, 돈의 연결다리 역할을 한다. 이 정도면 될까요?
네, 아주 좋습니다. 핵심을 잘 짚어주셨어요. 돈이 어떻게 불어나는지 그 기본적인 원리가 좀 그려지셨으면 좋겠네요.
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은행에 맡긴 돈이 그냥 통장 속 숫자가 아니라 우리 경제 속에서 막 돌아다니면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조금이나마 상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 단순히 이자를 받는다는 걸 넘어서 이 시스템 안에서 서로 간의 신뢰라는 게 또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재밌을 거예요. 다음에도 흥미로운 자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